내래 저 돼지 새끼랑 짜따오 이러면 그냥
야, 짜따우가 뭐야 그게? 어디 사투리야? 중국말이야?
그리고 내란 특검팀에서도 영장에 그러니까 드론사령관 김용대 이 압수수색 영장과 관련해서 피의자로 적시를 했어요.
예.
거기에 윤석열도 윤석열, 김용현, 김용대 일반 이적죄에 해당한다. 통모 부분도 지금 언론에 나온 걸 보면 수사를 했어요.
예.
그러니까 윤석열에게 물어본 질문 자체가 남북 철도 도로 파괴한 것도 북한 측과 일종의 모의가 있었던 거 아니냐 질문에는 있었다라는 거야.
그냥 김정은이 한마디 해주면 안 되나?
뭐라고?
내래 들었다오. 내래 저 돼지 새끼랑 짜따오 이러면
김정은
야, 짜따우가 뭐야 그게?
그냥
어디 사투리야? 중국말이야?
내가 봤어 라는 말 그 북한 사투리로 뭐야 정확하게?
내가 봤어.
내래 봤다오가 아니면
<laughs> 왜 북한?
야, 씨.
왜 갑자기 쓸데없이 그런 거?
내가 그 동네 말을 어떻게 알아?
얘 울산 놈이야.
자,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.
아시는 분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예, 바짜우는 거란 말이야. <laughs>
내가 근데 봤자오라 그랬어요. 내가 봤다오 이랬지.
아이고 나 참.
내래 봤어.
다는 거야.
대갈촉 그만해.
아, 왜?
바시봉 뭐야 바시봉. <laughs> 내려 바시봉.
이 양반들이
이 사람들 진짜 너무하네. 어.
바슈복은 뭐야?
날이 굳으니까 정말 아무 말이나 막 하시네.
바제이요. 여기 있다. 바제이요. 있다. 바제이요. 아 이거 웃긴데. 예. 내래 봤음매.
아, 어.
예. 네 봤습니다. <laughs> 다양하게 있습니다. 예. 아, 나 바제이니 이거 주겠어. <laughs> 야, 이거 좋다. 예.